향도의 억센 힘으로 조국과 인민의 존엄과 지위를 세계 단상에 올려세우고 전면적 국가 부흥의 새 시대를 과감히 열어나가는 위대한 조선노동당의 불멸의 려정 위에 사회주의 발전과 미래의 상징으로 되는 기념비적 창조물들이 연이어 일떠서고 있습니다.
내 맑은 눈동자에 비낀 저 달을
우리 당이 제시한 평양시 살림집 전망 목표에 따라 주체 최고 성지 금수산 태양궁전 가까이에 위치한 화성지구에 수도 시민들에게 보다 문명한 생활을 안겨주게 될 사회주의 번화가 인민의 새거리가 보란듯이 건설됐습니다. 인민들의 살림집 건설을 제1차적인 중요 정책 과제로 내세운 당중앙의 숭고한 뜻을 높이 받들고 군민 건설자들은 수도 건설의 새 전기를 열어나가는 영광과 긍지를 기적 창조의 열정과 혁명적 기백으로 승화시켜 불과 1년이라는 짧은 기간에 또 하나의 현대적인 도시구의 건설을 성과적으로 결속했습니다.
우리 조국아, 나의 조국아, 이 하늘 이 땅에서 내 꿈을 꼭 키우리.
조선노동당 총비서이시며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국무위원장이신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께서 준공식에 참석하셨습니다. 준공식에 이어 당과 정부의 간부들과 참가자들은 황홀한 불야경을 펼친 화성지구의 새 거리를 돌아보았습니다. 150여 정도의 면적의 다양한 초고층, 고층 살림집들과 공공건물, 봉사망, 시설물들이 편리하게 배치된 현대적인 살림집 구역에서 그들은 세월을 주름잡는 평양 속도로 비약하는 주체 건축의 발전상과 불굴의 강인성, 진함없는 창조 정신으로 또 하나의 기념비를 훌륭히 일떠세운 군민 건설자들의 애국 충정을 뜨겁게 절감했습니다.